손흥민은 내게 앞만 보고 달리라고 소리쳤고 그 순간 내 눈앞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아직도 손흥민이 나를 안아주며 건넨 그 한마디가 잊혀지질 않는다. 한국 시간 14일에 펼쳐진 토트넘과 알크마르의 유로파리그 16강전, 토트넘이 합산 스코어 3대2로 8강 진출에 성공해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토트넘의 모든 골에 관여했으며 한 개의 어시스트를 성공해 토트넘의 8강 진출에 어마어마한 공을 세웠는데요. 이번 경기를 지켜본 수많은 전문가들은 전적으로 손흥민이 또 한 번 토트넘을 위기에서 구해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똘똘 뭉친 토트넘은 이전과 달라 보였고 손흥민의 활약이 없었다면 패배했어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라며 손흥민의 활약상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현지 매체의 찬사와 감독의 칭찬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손흥민의 팀 동료이자 유망주 오도베르의 인터뷰가 현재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 데뷔골에 이어 멀티골까지 뽑아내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오도베르는 놀랍게도 경기 후 포스트매치 인터뷰에서 오늘 손흥민이라는 기적을 두 번이나 경험했다며 골을 넣고 손흥민이 건넨 그 한마디는 평생 기억에 남을 것이다라는 뜻밖의 메시지를 남겨 인터뷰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는데요. 오늘 손흥민의 활약상과 오도베르의 감동적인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유로파리그 16강 1차전에서 충격패를 당한 토트넘에게 있어서 이번 2차전 경기는 말 그대로 단두대 매치와 다름없었습니다. 이 대회 하나만을 위해서 리그를 버리는 선택을 할 정도로 진심이었고 이번 경기 탈락이라도 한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금 당장 경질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이 상황인지라 팀 내 최고 에이스 손흥민은 당연히 선발 라인업에 포함되었고 놀랍게도 반더벤과 로메로 두 센터백 라인이 모두 복귀하면서 팬들은 드디어 제대로 된 경기를 볼 수 있겠다며 기뻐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알크마르가 전원 수비 형태로 나서며 어떻게든 이 1점 차를 지키기 위해서 제대로 준비해온 듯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상대가 전원 수비로 나서면 토트넘의 공격력은 매우 약해진다며 손흥민의 활약 없이는 역전시키기 매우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경기는 토트넘이 초반부터 매우 공격적으로 임했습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이끌어 나갔지만 수비적으로 내려앉은 알크마르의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하진 못했는데요. 그러나 토트넘에는 캡틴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전반 25분 손흥민이 강한 전방 압박으로 상대 수비가 걷어낸 공을 막아냈고 굴절된 공이 솔랑케에게 향했습니다. 솔랑케는 무리하지 않고 오도베르에게 패스, 오도베르가 왼발로 마무리하며 그렇게 바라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헌신적인 압박이 만들어낸 매우 귀중한 득점이라며 사실상 손흥민이 만들어낸 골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손흥민의 헌신적인 압박이 기점이 되며 토트넘은 합산 점수를 1대1 원점으로 되돌렸는데요. 그러나 손흥민은 여기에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전반 36분 역습 상황, 손흥민이 좌측으로 단독 돌파를 시도, 수비를 두 명이나 달면서도 왼발 슈팅을 때렸는데 아쉽게 상대 수비벽에 막혔는데요. 전반 40분 또 한 번 손흥민이 좌측에서 양발 드리블 시도, 두 명의 수비를 완벽히 제껴내며 슈팅을 시도했지만 이번에도 상대 수비벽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전반 종료 직전 토트넘이 프리킥을 얻어냈지만 페드로 포로가 프리킥을 차려고 욕심을 부리자 손흥민이 나서서 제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어진 후반 47분 메디슨이 공간이 열린 손흥민에게 패스, 손흥민이 다시 메디슨에게 내주고 메디슨이 가볍게 밀어넣으며 팀의 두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관중들은 손흥민과 메디슨의 이름을 연호하며 환호하기 시작했고 둘은 다트 세레머니를 하며 함께 기쁨을 나누었는데요. 해당 장면을 본 전문가들은 메디슨이 손흥민에게 내준 순간 모든 수비진이 손흥민에게 달라붙었다. 그러나 손흥민은 슈팅을 선택하지 않고 공간이 열린 메디슨에게 패스했다. 손흥민을 과하게 의식한 알크마르를 완벽하게 속인 손흥민의 센스가 돋보이는 장면이었다며 어째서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 불리는지 단번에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 점수 차이도 만족하지 않았고 왼쪽 측면을 양발 드리블로 제대로 폭파시키며 거의 원맨쇼를 펼쳐나갔습니다. 그러나 알크마르에게도 한 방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루카스 베르발의 어이없는 실책으로 알크마르가 득점에 성공해 다시 한번 경기를 원점으로 돌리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포스테코글루의 용병술이 보기 좋게 실패해버린 절체절명의 상황. 그러나 또 손흥민이 해냈습니다. 후반 73분 왼쪽 측면에 위치한 손흥민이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끌어들이고 스펜스에게 스루패스, 스펜스가 원터치 크로스를 올렸는데 이 공을 솔랑케가 흘리고 오도베르가 마무리하며 또 한 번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전문가들도 이 장면에 대해서 손흥민, 스펜스가 전부 만든 것을 오도베르가 주워 먹었다며 손흥민과 스펜스의 연계가 알크마르의 좌측면을 제대로 공략했다고 평가했는데요. 이 이후에도 손흥민과 스펜스의 연계는 계속해서 알크마르를 괴롭혔습니다. 알크마르도 기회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그럴 때마다 비카리오의 선방, 이브 비수마의 슈퍼세이브로 팀을 구해냈습니다. 점수 우위를 가져간 토트넘은 경기 막판까지 수비에 집중했고 손흥민도 마지막까지 체력을 아끼지 않고 수비 가담한 결과 합산 스코어 3대2로 토트넘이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토트넘의 3골 모두 관여했으며 최다 드리블 1개의 어시스트, 2개의 기회 창출로 8.0의 평점을 부여받았습니다. 영국 축구 매체 풋볼 런던에서는 오도베르와 솔랑케가 합작해 2개의 골을 만들었지만 이 역시 전부 손흥민의 발끝에서 시작된 골이었다. 알크마르의 입장에서 손흥민은 악몽이나 다름없었으며 어째서 손흥민이 토트넘의 상징인지 확실하게 증명된 경기였다. 라며 손흥민을 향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영국 축구 레전드 게리 네빌 또한 후반 시작 직전 손흥민이 선수들에게 스피치를 하는 모습을 보고 손흥민의 리더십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다시 느끼게 되었다. 손흥민의 연설 이후로 토트넘 선수들의 눈빛이 달라졌다. 오늘에서야 비로소 우리가 알던 토트넘이 되돌아왔고 그 중심엔 리빙 레전드 손흥민이 존재했다. 라며 손흥민을 대체 불가능한 진정한 에이스라고 평가했는데요. 경기를 마친 토트넘의 감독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기자회견을 통해 선수들의 퍼포먼스가 너무도 훌륭했다. 특히 전후반 내내 활약한 손흥민의 헌신을 잊을 수 없다. 거의 모든 골의 시작점에 그가 있었고 그가 이 팀의 중심이라는 게 감독으로서 매우 기쁘다. 라며 손흥민의 활약상에 엄지를 추켜 세웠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토트넘의 신입생 오도베르의 인터뷰가 엄청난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날 오도베르는 꿈에 그리던 데뷔골과 함께 멀티골까지 성공시켜 이번 경기의 주인공이 되었는데, 특히 그가 골을 넣은 뒤 손흥민이 달려가 안아올리는 장면을 본 축구 팬들은 마치 아빠에게 안긴 아들 같다며 흐뭇하다는 반응이 잇따랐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오도베르는 경기 후 포스트매치 인터뷰에서 자신의 멀티골이 손흥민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직도 내가 두 골이나 넣었다는 게 전혀 실감이 안 된다. 난 리그에서 계속 부진했고 자신감도 잃어가던 상태였다. 그러나 팀원들이 나를 위해 기회를 만들어주었고 난 그저 마무리를 했을 뿐이다. 사실 이번 경기 시작 전부터 손흥민이 내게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 내가 기회를 만들 테니까 너는 그냥 앞만 보고 달려. 실제로 난 경기 내내 볼이 오질 않아 정말 앞만 보고 달렸는데 손흥민이 볼을 잡자마자 마법처럼 수비수를 제껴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새 내 발 아래에 볼이 놓여져 있었고 팬들이 내 이름을 외치고 있었다. 기적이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었고 오늘 이후로 손흥민에 대한 나의 존경심이 더욱 커졌다. 내가 골을 넣고 손흥민이 내게 다가와 안아주면서 정말 잘했다고 칭찬해 주었는데 세상 모든 것을 얻은 기분이었다. 오늘처럼 팬들에게 박수를 받은 날은 처음이었고 이런 날을 만들어준 나의 캡틴 손흥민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 라며 손흥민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해 인터뷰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는데요. 해당 발언을 접한 해외 팬들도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이 이 팀에서 얼마나 많은 존경을 받는지 또 느끼게 됐네. 선수들이 전부 손흥민에게 패스하더라. 모든 공격의 시작점이었어. 선수들 사이에서 손흥민에 대한 신뢰도가 엄청난 것 같아. 손흥민의 헌신, 성실함, 모든 걸 보고 배워야 해. 축구계의 교과서야. 등등 손흥민을 향한 칭찬이 가득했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맹활약 속에서 드디어 유로파리그 8강 무대에 진입한 토트넘은 8강에서 프랑크푸르트와 만나게 될 텐데요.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부디 부상 없이 언제나 웃는 얼굴로 좋은 활약이 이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